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일 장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사울이 죽고 나서 얼마 후에 다윗은 아말렉 사람을 정벌하고 시글락으로 돌아왔다. 사흘 후에 사울의 진에서 온 어떤 사람이 예고도 없이 나타났다. 흐트러진 옷차림에 애도 중인 것이 분명해 보이는 그는 다윗 앞에 정중히 무릎을 꿇었다. 다윗이 물었다. 무슨 일로 왔느냐? 그가 대답했다. 저는 이스라엘 진에서 도망쳐 나오는 길입니다. 다윗이 말했다. 그래, 무슨 일이 있었느냐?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느냐? 그가 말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은 도, 수많은 동료들을 뒤로 한 채 전쟁터에서 달아났습니다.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전사했습니다. 다윗이 그 젊은 군사에게 자세히 물었다. 사울 왕과 요나단이 전사한 것이 확실하냐? 내가 어떻게 아느냐? 제가 길보아 산을 지나다가 우연히 사울 왕과 마주쳤습니다. 그는 중상을 입은 채 자기 창에 기대어 있었는데 적의 전차와 기병들이 바짝 추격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가 뒤돌아보다가 제가 있는 것을 알고는 저를 불렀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하고 말하자 그가 저에게 누구인지 묻기에 아말렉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리 와서 이 고통에서 나를 건져다오. 내 목숨이 아직 붙어있지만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의 부탁대로 했습니다. 그가 오래 살지 못할 것을 알았습니다. 왕의 머리띠와 팔찌를 벗겨서 주인님께 가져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다윗은 몹시 슬퍼하며 자기 옷을 잡아 찢었다. 그와 함께 있던 사람들도 모두 그와 같이 했다. 그들은 그날 남은 시간 동안 울고 금식하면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것과 하나님의 군대와 이스라엘 민족이 패전의 희생자가 된 것을 슬퍼했다. 그런 다음 다윗은 소식을 가져온 젊은 군사에게 말했다. 도대체 너는 누구냐? 저는 이민 집안 출신으로 아말렉 사람입니다. 다윗이 말했다. 네가 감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였단 말이냐? 다윗은 곧바로 자기 군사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를 쳐 죽여라 하고 명령했다. 그러자 군사가 그를 쳐 죽였다. 다윗이 그에게 말했다. 너는 죽음을 자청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였다는 네 말이 곧 사형 선고가 되었다. 다윗이 애가를 불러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애도하고 유다의 모든 사람에게도 그 노래를 외워 부르게 했다. 이 노래는 야살의 책에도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의 영량들이 산에서 죽임당하고 강한 용사들이 쓰러지고 쓰러졌다. 이 일을 가드 성에 알리지 말고 아스글론 거리에도 퍼뜨리지 마라. 천박한 블레셋 여자들에게 술자리의 이야기거리를 또 하나 던져주지 마라. 길보아의 산들아, 너희 위로 다시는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않고 샘과 우물에도 물 한 방울 남지 않을 것이다. 거기서 용사들의 방패가 진흙탕에 끌렸고 사울의 방패가 녹슨 채 버려졌으니 요나단의 활은 대담무쌍하여 큰 적일수록 더욱 무참히 쓰러뜨렸고 사울의 칼은 두려움을 몰라서 한번 칼집을 떠나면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었다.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사울과 요나단이여, 살아서도 함께더니 죽을 때도 함께구나. 그대들은 내려꽂히는 독수리보다 빠르고 용맹한 사자보다 강했다. 이스라엘의 여인들아, 사울을 위해 울어라. 그가 너희를 최고의 무명과 비단으로 입혔고 아낌없이 치장해 주었다. 강한 용사들이 싸움의 한복판에서 쓰러지고 쓰러졌다. 요나단이 산에서 죽임을 당했다. 내 사랑하는 형제 요나단이여, 그대의 죽음에 내 마음은 무너져 내리오. 기적과도 같은 그대의 우정은 내가 지금껏 알았던, 앞으로 알게 될 그 무엇보다도 더한 사랑이었소. 강한 용사들이 쓰러지고 쓰러졌다. 무기들이 산산이 부서졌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